과언이 아니다. 문화, 철도 그리고 고속도로는 중요한 생태적 도, 동맥을 차단하고 자연의 동물군과 식물군을 변화시키며 지구 표면에 깊은 상처를 남기고 있다. 석유화학 제품들은 동물과 식물들에 서서히 침투하며 석탄기의 타르 기관과 조직을 빨아들이면서 자연의 내부를 오염시키고 있다. 산업혁명에 사용되던 에너지는 대기를 오염시키는 가스, 즉 일산화탄소, 이산화탄소, 황산, 염화불화탄소, 일산화질소, 메탄으로 하늘을 숨막히게 하고 있다. 그런 가스들은 지구에서 열기가 <coughs> 빠져나간 것을 차단할 뿐만 아니라 지구의 생명들을 자, 치명적인 자외선에 노출시킨다. 과학 공동체, 지구촌의 각종 정부들과 대중매체들은 이러한 인간들이 자행한 위협들이 생태계에 미치는 영향력을 조사하고 그것을 널리 알리기 위한 막대한 시간과 노력을 쏟아붓고 있다. 또한 그들은 증가하고 있는 엔트로피를 무시하면 지구와 문명에 끔찍한 결과를 초래한다고 경고한다. 지구 환경 위기를 둘러싼 온갖 공적 논쟁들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다. 그러나 현대 가장 파괴적인 환경 위협 중의 하나인 소의 사육 문제는 신기하게도 거의 언급되지 않는다. 전 세계 온대 지역의 토양 부식은 상당 부분 길들여진 소가 원인이다. 소의 사육은 지금 전 대륙에서 진행되는 사막화 확산의 주, 주범이며 남아있는 열대 열대우림의 파괴에도 상당 부분 책임이 있다. 소 사육은 지구 표면의 담수를 고갈시키는 직접적인 원인이다. 현재 일부 저수지와 대수층들은 마지막 빙하시대 이후의 최저 수위를 나타내고 있다. 또한 소들은 유기체 오염의 주된 원인인데 소들의 배설물은 전 세계 호수, 강, 개울들을 오염시키고 있다. 소의 증가는 자연 생태계의 부양 능력을 압박하면서 전례 없이 야생의 모든 종들을 멸종의 위기로 내몰고 있다. 소들은 지구온난화를 촉진하는 주요 원인이며 최근에는 점점 더 증가하는 소들의 수가 지구 생물권의 화학작용까지 위협하고 있다. 한때는 신성했던 동물이 지금은 위험한 모습을 하고 있다. 동물은 광대한 유럽, 아메리카, 아프리카 대륙 곳곳에 우글거리면서 마치 발굽 달린 메뚜기처럼 수백만 년 동안 진화와 역사가 담긴 유사한 식물들을 개걸스럽게 먹어치우고 있다. 그러나 도시와 근교의 인공적인 환경에 둘러싸인 대다수의 유럽인과 미국인들은 소들의 파괴 행적을 전혀 눈치채지 못하고 있다. 지금 십억이 넘는 이 고대 발굽동물이 시골을 마구 돌아다니며 토양을 짓밟고 식물을 모조리 먹어치우면서 넓은 면적의 지구생물 자원을 황폐시키고 있다. 우리는 앞에서 아메리카 원주민을 정복하고 때묻지 않는 아메리카의 자원을 이용하는 데 일조했던 식민지에서의 인간과 소와 협력 관계를 살펴봤다. 아메리카와 다른 대륙에서 소의 전파는 또 다른 효과, 즉 상업적으로 그것을 이용하는 효과를 낳았다. 소들은 쇠고기와 가죽을 유럽 시장에 제공하기 위해서 아메리카를 목초지로 탈바꿈시키면서 신세계의 식민지화에 이용됐다. 그런가 하면 세계 역사에서 식민시대가 끝나고 한참 후 미래 세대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보다 심층적인 유형의 또 다른 식민지화가 발생했다. 신세계로 이주한 소떼가 남부, 중앙, 북부 아메리카 생태계와 지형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킨 것이다. 소떼와 함께 따라온 것은 유럽 대륙의 목초, 잡초, 곡물, 콩으로 구성된 총체적인 생태단지였다. 유럽의 목초, 잡초, 곡물들은 아메리카 대륙에서 서식지를 야금야금 잠식하면서 토착 생태계를 크게 변화시켰다. 인간과 소가 아메리카 원주민의 영토를 식민지화한 것처럼 유럽의 식물들도 새로운 대륙의 생물들을 효과적으로 식민화했다. 말하자면 아메리카 대륙은 유럽 대륙의 생태학적 서자로 변화시킨 셈이다. 십육 세기 초 수도사 바톨로메오 다 데 라스 카사스는 서인도 제도에서 토착식물들이 닥치는 대로 먹어치우는 콧무리에 유럽산 소떼와 그것에서 확산되고 있는 카스티야 원산지인 엉겅퀴, 양치, 쐐기풀, 까마중, 시초, 질경이에 관한 글을 남겼다. 천오백오십오 년경 유럽 클로버가 뉴멕시코로 확산되어 스페인 소들에게 익숙한 먹거리를 제공했다. 유럽산 식물들은 원산지 풀들을 잠식한 동시에 유럽 식민지 개척자와 소들의 지속적인 진출에 대한 간단한 생태학적 지표 역할을 하면서 신세계의 자연습으로 퍼져나갔다. 훗날 스페인과 영국 정착민들은 북부 멕시코와 캘리포니아 연안의 언덕과 계곡을 따라서 낯익은 야생 메귀리, 참새귀리, 이탈리아 호밀풀, 뚝새풀이 무성하게 자란 것을 보고 놀라움을 금치 못했다. 많은 식물들의 씨가 소의 입속에서 휴면하거나 가죽에 달라붙은 채로 함께 어, 신대륙에 도착했다. 스페인 선교사들은 여행 도중 개울 옆에과 언덕 가장자리에 작은 군락을 이루도록 그 씨앗들을 심었다. 그들은 북으로 샌프란시스코, 남으로 아메리카, 아르헨티나 팜파스에 이르기까지 유럽 식물들을 아메리카 땅에 심었다. 가령 흑겨자는 십육 세기 초 프란시스코 선교사들에 의해서 캘리포니아에 소개되었다. 천팔백사십사 년 미국 탐험가 조 프리몬트는 새크라멘토 밸리의 붉은 줄기의 필라레와 유럽 잡초가 자란 것을 보고 깜짝 놀라면서 그것들이 이제 막 무성해져 대지를 덮고 있었다고 기록했다. 생태 역사학자 알프레드 크로스비에 따르면 캘리포니아 한 곳에만 구십 종이 넘는 유럽산 잡초들이 뿌리를 내렸다. 크로스비는 자신의 저서 생태학적인 제국주의에서 신세계 생태계를 거의 완벽하게 유럽화로 이끈 유럽 대륙의 소와 식물들의 공조관계를 설명하고 있다. 그는 목초지에 터전을 잡은 풀들이 일만 종이 넘지만 그곳에서 씨, 씨를 뿌린 풀의 구십구 퍼센트는 사십 종도 되지 않는다고 적고 있다. 그것들은 대부분 유럽과 북아프리카 원, 중동의 원산지였으며 서구 역사상 가장 오랫동안 걸쳐 소와 서로 작용하고 긴밀한 협력을 이루면서 신석기 혁명 이후 소 사료로 이용되어 온 풀들이었다. 유럽 식민지 개척자들이 신세계로 소떼를 이주시키자 풀들도 함께 따라왔는데 이런 풀들은 토착풀보다 생존력이 훨씬 더 강했다. 그들은 직사광선, 벌거벗은 토양, 동물에게 바싹 뜯기는 것을 잘 견뎠으며 소떼에 짓밟히는 데도 익숙했다. 야생으로 돌아간 소들은 눈앞에 보이는 온갖 식물들을 먹어치우며 새로운 생태계를 휩쓸고 지나갔다. 그러면서 그들은 유럽 대륙의 식물 친구들에게 무임승차의 길을 열어주었다. 유럽 식물들은 다른 토착 식물의 방해를 받지 않고 손쉽게 대지에 뿌리를 내릴 수 있다. 크로스비는 그 과정을 이렇게 설명한다. 식물들은 다양한 방법으로 번식하고 확산될 수 있었다. 예를 들어 유럽 식물들의 씨앗은 지나가는 가축들의 가죽에 달라붙을 수 있도록 갈고리를 가지고 있거나 먼 곳에 떨어질 때까지 소의 입속에서 견딜 수 있을 정도로 단단했다. 계절이 바뀌어 소들이 먹이를 찾아 돌아올 때 식물들은 그곳에서 여전히 남아있고 목축업자들이 소를 찾았을 때도 식물들은 그곳에 멀쩡히 남아있었다. 소는 아메리카 생태계 변화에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심지어 인간이 침입하기도 전에 뒤따른 문명을 위한 기반을 닦으며 유럽 대륙의 식물들이 새로운 대륙에 씨앗을 뿌릴 수 있도록 도움을 주었다. 다시 말해서 신세계에서 소와 식물 군락은 최초의 개척자이자 선구자였던 셈이다. 북아메리카에서는 유럽 원산지인 흰클로버와 블루그래스가 서쪽에서 애팔래치아 산맥을 넘어서 중서부로 꾸준히 퍼져나갔다. 최초의 영국 식민 개척자들이 켄터키에 도착했을 때 그들은 수년 전에 이미 무역상 말도스에 묻어 들어온 유럽산 풀을 목격할 수 있었다. 정착민들은 유럽산 식물을 켄터키 블루그래스라고 불렀다. 훗날 서부로 향하는 역마차들이 대마, 선홍초, 매발톱나무, 세인트 존스 풀 같은 유럽산 식물의 매개자로서 중요한 역할을 했다. 다음은 천팔백십팔 년 일리노이주를 여행했던 한 개척자의 회고담이다. 평호를 횡단하는 작은 여행자 무리들이 야행을 하여 자신들이 소떼에게 이런 다년생 풀로 만들어낸 건초를 먹였다. 그곳은 개량종이 도입되는 녹색 영토가 됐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